지금 특별수사본부가 조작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검사들이 그거 덮어줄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국과수에서 손석희가 조작했다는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보고서를 서부지검에 제출하면은 손석희 즉각 구속수사해야죠. 네. 자, 우리가 집회가 아니기 때문에 구호는 못하고요. 박수 한번 칩시다. 손석희 즉각 구속하십시오.
여기는 서울 서부지방법원. 지금 우리 미디어워치 변희재 대표님께서 서울 서부지방검찰청 손석희 태블릿PC 조작 관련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추가 증거 자료를 제출하기 위해서 미디어워치 변희재 대표님께서 서울지방검찰청 민원실에 지금 접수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지금 발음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카메라 들어오면 안 됩니다. 카메라 그 안에 들어오면 안 돼요. 카메라. 예, 촬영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촬영 못하게 돼 있어요. 요 바깥으로 나갔어요.
네.
예. 고소 하시는 분만 들어가시고, 예, 예, 예. 바깥으로 나가세요, 이제.
예.
촬영 못하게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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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수자 계신가?
예, 예, 예.
있어요? 접수자 있어요? 접수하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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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나가세요, 이제.
점심시간이라 나는 또.
예, 예. 예, 나가세요. 예, 예, 나가세요. 예, 예. 예, 나가세요. 예, 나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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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예, 예, 나가세요. 예, 예.